네, 유투카에선 최저가를 보장해드립니다. 제가 판매하는 매물을 다른 곳에서 더 저렴하게 판매한다면 현금 백만 원 지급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특카 권영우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를 대표하는 중대형 세단 K 팔입니다. 이 점 오 휘발유 차량이고 등급은 노블레스입니다. 노블레스 등급이어서 웬만한 옵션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식의 주행거리 약 오만 킬로미터 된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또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흰색 컬러와 베이지 실내입니다. 베이지 실내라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또 드라이브 와이즈, 스타일, 에이치유디 팩과 스마트 커넥트까지 필수 옵션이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럼 해당 차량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외관 굉장히 멋있는데요. 다음은 성능지 보겠습니다. 네, 성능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식 가솔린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오만 킬로미터 됐습니다. 침수나 화재 이력 없고 렌트나 영업 이력도 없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일 누유양도 전반적으로 적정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성능지 살펴봤고요. 다음은 실내 컨디션 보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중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넓고 쾌적합니다. 또 스타일 옵션이 적용되어서 우드 트레인 내장재와 ambient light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네, 계기판 보겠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실주행거리 오만 칠십이 킬로미터 됐습니다. 경고등 점등된 거 없습니다. 방향지시등 틀었을 때 사각지대 카메라 깨끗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핸들입니다.
핸들도 이염이나 찢어짐 없이 깨끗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Paddle shift 적용이 됐고요. 왼쪽에는 차간거리와 차선 보조해주는 버튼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볼륨 조절 버튼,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 있습니다. 네, 도어 보겠습니다. Ambient light와 우드 트레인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전동 사이드미러와 전자석 오토 윈도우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보겠습니다. 네, 커브드 디스플레이라서 운전자가 보기 편하고요. 내비게이션 지피에스 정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Around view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핸들 돌렸을 때 조향각도 잘 보이고 있습니다. 네, 상단부에는 빌트인 캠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 넣는 곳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들어 있습니다. 또 공조 버튼 터치 부드럽게 잘 눌리고 있고요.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전차주분이 카본 스티커로 보호를 해놨고요. 운전석과 동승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뒷좌석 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들어왔습니다. 뒷좌석도 역시 굉장히 넓고 쾌적합니다. 백팔십 성인 남성이 탔을 때 헤드룸 주먹 하나 들어가고 있고요. Legroom에는 주먹 두 개 반 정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뒷좌석 도어 보겠습니다. 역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수동 커튼 부드럽게 잘 올라가고 있고 열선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동승석 워크 시트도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 armrest도 이염이나 찢어짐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시트 컨디션 보겠습니다. 운전석 깨끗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시트 적용됐습니다. 동승석 이염이나 찢어짐 없이 깨끗한 컨디션 확인되고요. 전동 시트 적용됐습니다. 뒷좌석 시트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염이나 찢어짐 없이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반대편 시트도 찢어짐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확실히 연식이 좋고 주행거리가 짧아서 실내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나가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외관과 실내 함께 살펴봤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식 K eight 이 점 오 노블레스 등급이고요. 유튜브 특가로 이천칠백십만 원, 이천칠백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화이트의 베이지 조합이라서 빠르게 연락 주셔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또 저희는 수원에 위치해 있고요. 해당 차량이 판매되었더라도 수원에는 많은 매물이 있기 때문에 저희 업체 방문해 주시면 비슷한 스펙과 가격으로 차량 찾아서 구매 도와드립니다. 또 유특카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공제 매매 조합에서 하는 보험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최대 일 년 혹은 이만 킬로미터까지 보장이 가능하니까 중고차 구매하시고 수리비 부담을 덜어드릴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나 하단의 댓글로 문의주세요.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유특카 권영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